일단 오늘 지가르데 주축 파티니까 지가르데 먼저 써봐야지. 가자. 지가르데 가고 이거 파이어로? 파이어로 독침붕 갈까요? 너무나 강력한 거 아닌가 이러면? 갑니다. 전 잔인하니까요. 자, 찬수님과의 포켓몬 배틀입니다. 저는 오늘 지가르데 주축 파티를 하는 통에 특포 있음으로 냈어요. 특포 있음이에요 오늘은. 자, 가보죠. 자, 일단 킬가르도 먼저 나왔고요. 문볼 안에 있었네. <clears throat> 저는 지가르데, 킬가르도 은근히 이름 비슷하다. 가운데 가르가 똑같아요. 하지만 성능 차이가 극심하죠? 성능 차이가 극심하죠. 사우전드 에로 갈까요? 가자! 한번. 아니야, 가지마. 용충 가자. 킬가르도 들어갔죠? 아이스크 비행타입 아이스크 나왔어요. 용의 춤! 예, 이거 sweep change예요. Sweep change 맞아요. 스피드 공격 올라갔죠? 거기다가 난 욕심쟁이니까 일단 신속. 신속. 아, 방어 쓰려나? 아, 그냥 나도 또 용춤 할걸. 아, 생각이 짧았다. 그냥 용춤 쓸걸. 가속스크죠? 보통 아이스크는. 다시 신속 갈게요. 뭐 냉동빔 같은 거 없으시나? 화질이 약간 흐리게 나오네요. 화질 약간 흐리게 나오시면 그 화질 조정하는 게 있어요. 우측에 톱니바퀴. 야, 이거 못 빼? 야, 이거 말도 안 돼! 야, 이거를! 아니, 이거를 인형을 허용하고 있어? 데미지가 왜 이러냐, 이거. 또 용춤 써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얘. 방어 쓰죠? 칭. 용의 춤. 아, 이거 인형을 꺼내네. 다시 한번. 아, 이거 인형을 허용하네. 얘, 그러니까 얘는 진짜 톡 쳐도 기띠 빠지는데 이건 심각한데요?
빨리 빨리 빨리. 됐어. 다시 신속. 신속. 두두다당. 쳤죠? 대타는 없어졌고요. 바톤 터치 누구로? 지금 몇 가속이지? 몇 가속이지 지금? 지금 2가속 아닌가? 2가속? 3가속인가 2가속인가 헷갈리네. 뮤! 아, 뮤였어? 근데 얘 맞아줘도 될걸. 뮤 몇 가속이야? 3가속이구나. 아, 이거는 제가 스피드는 후달리겠네요. 스피드는 후달리는데, 근데 쳐도, 아니 쳐도 나 못 잡아 이거. 이거 쳐도 저 못 잡죠 이러면. 사우전드 에로 한번 써볼까요? 사우전드 에로 가자. 뮤 신속 한 방에 못 가요. 얘 데미지 되게 되게 구려. 자, 나쁘는 뭐 특공 올라갔죠? 사우전드 에로 갑니다. 세상에? 급소였어 이거? 아, 나 기띠인 줄 알았는데? 급소네. 기띠 아니었어요 이거? 아니 너무 센 게 아니라 원래 님들 칼춤 한 번 치면 이 정도 데미지 나와야 돼요. 자속인데. 제 장난 아니라 님들 생각해봐요. 칼춤이야. 지금 거의 칼춤급이에요. 공격 2랭크인데 2랭크에 자속기술 받으면 뮤는 없애야지. 정상이지. 뮤 못 없애면 안 되지. 자, 용의 춤 또 가자. 너무 더러워서 안 써요? 그렇구나. 지금 용춤 이제 세 번째 거예요. 3용춤입니다 지금. 3용춤이라 엄청 빠르고 엄청 강력해요. 야, 맞아줘 이거. 맞아줍니다. 이 정도는 맞아줘야 돼요. 안 아파요, 안 아파. 얘가 지가르도는, 아, 지가르도? 킬가르도랑 섞였어. <laughs> 잠깐 헷갈렸어. 지가르데는 <laughs> 얘가 장점이 체력밖에 없어. 그냥 데미지는 구려요. 얘는 장점이 체력이요. 여기에 죽으면 안 되지. <laughs> 잠깐만요. 죽을 뻔했어. 씨. 죽을 뻔했어. 위험했어. 아, 죽을 수가 있구나 얘. 이거 난수인데? 난수요. 죽을 뻔했어. HP 111 회복됐고요. 이거 사우전드 에로고? 사우전드 에로. 아, 죽을 뻔했었구나. 죽을 뻔했네?
제 팟이요? 오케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오케이. 뭔 스위치지 저거? 아, 뭔 스위치래. 킹실드. 스위치 뭐지? 누구 얘 특성 이름 뭐였더라? 너 이름 특성이 뭐였지? 얘 특성이 안 나왔어. 닌텐도 스위치가 아니고 배틀 스위치. 그래, <laughs> 닌텐도 스위치 왜 나와? <laughs> 오락가락 하는데? 자, 사우전드 에로 갈게요. <laughs> 닌텐도 스위치 왜 나와? 배틀 스위치 맞아. 야습 쓰겠죠. <laughs> 사우전드 에로 이거는 터졌죠? 화려하군요. 아, 엔로즈님, 예, 안녕하세요. 제 배틀은 급소로 간다고요? 에이, 급소 한 번밖에 안 터졌어요. 아이스크! 아이스크. 어차피 방어 쓸 거 아니요? 아닌가? 그렇죠. 방어 쓰죠. 정말 강력하다. 지가르데다. 예, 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1가속. 하지만 저를 쫓아올 수 없죠. 정말 강력함을 바탕으로. 아, 제가 휴방한 날에 일찍 끝나요? 얘는 단단한 게 장점밖에 없어요. 장점은, 아니, 장점이 단단한 거밖에 없어. 그래서 그냥 계속 용춤을 추는 거야. 나 칼춤을 채용하려고 했는데 칼춤 못 배워요. 얘 멍청한 녀석이야. 어떻게 칼춤을 못 배우죠? 사우전드 에로 가겠다. 비행 타입이지만 땅 타입 기술. 잔인하죠? 사우전드 에로는 공중에 떠 있어도 치는 그런 기술이니까요. 수고하셨습니다.